안녕하세요. 얘를 좀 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비고 할 건데 시참을 할 겁니다. 어서 오띠용, 어서 오띠용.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에피투 할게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하면 렉을 굉장히 많이 먹어서 그냥 파맨으로 할게요. 너무 렉이 이거 방송을 하면 원래 렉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콩봉! 와이티 콩봉. 와이티 콩봉 어디서 들어봤는데? 와이티 콩봉 어디서 들어봤는데 누구였더라? 아, 누구였지? 일단 와이티 콩봉님 안녕하세요. 분명히 알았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까먹었어요. 하하. 어? 진짜 누구였지? 혹시 헤디인가? 헤디? 아, 맞다. 헤디네. 헤디다. 이름 바꿨는데도 들어왔네? 음. 제가 뭐지? 빼고, 빼고는 다 해봤는데 역시 빼고는 못하겠더라고요. 하하. 빼고는 너무 어렵습니다. 솔직히 너무 어려워요. 네? 말이 됩니까요? 예? 근데 렉을 먹, 제가 렉을 먹으니까 렉이 가장 안, 안 먹는 게 파이어맨이니까, 아니, 먹어도 그나마 좀 그러지 않는 게 파맨이니까 파맨으로 하는데 뭐 이상하게 보진 말아주세요. 하하. 저 못하는 건 아니고요. 조금 합니다, 조금.
어, 요즘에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새로운 게 많이 생겼네요. 제가 예전에 인디움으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만이라도 그때만 역캠만 많이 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도 하려고 준비는 중인데 요즘에는 별로고. <laughs> 네, 아, 왜 안 올라가? 그래도 다 터치도 되고. 어, 이거 왜 안 되냐? 에? 어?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그나마 보이잖아요? 콩봉이 어디서 들어봤는데 헤디 맞나? 근데 렉 걸리나 보다. 어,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씨, <laughs> 깜짝이야. 빨리 들어와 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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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하지 말자. 귀찮다. 음, 누구 들어오셨다. 푸른 유튜버님 안, 안녕하세요. 들어오실 거면, 만약에 하실 거면 자유 십삼에 비밀, 비밀방 비번 십삼이에요. 제가 렉 걸릴 수 있어서 그 점은 양해, 양해 부탁드릴게요. <coughs> 안녕하세요. 댓글 모아 댓글 탕진템 탕진템 헤이 내버려둬 가스비 해버려둬 매일 아침 내가 미치겠네. 아, 충전이 되게 잘 안된다 이게. 나가셨다. 역시 유튜버란 힘드나봐요. 제가 렉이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즘에 다시 한번 요킴을 해보려고 하는데 요킴을 할까 말까 고민입니다. 푸른 유튜버님 다시 들어오셨네요.
좀비고 하시나봐요? 열어, 열어, 열어요.